뭘 안 눌러요?
녹화 눌렀.
네?
<laughs>
더 안 나올 것 같네요. 잠 탈 것 같네요.
그러게.
여기 이쪽으로 올라오시겠어요? 내려가지 마시고요.
예? 예?
네.
좀 안 좀 나갈 것 같아서 저희도 가만히 있을게요.
자, 화살.
나 이거, 구, 구경, 구경해야겠다, 이거. 어우, 씨,
아씨, 멋있네. 오빠 짠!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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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
<laughs>
아.
평타 치면 새끼용 나가요, 새끼용.
아, 진짜요?
아, 그래요?
네.
아.
아, 더, 아, 더 이쁜데. <laughs>
오빠 빨리 오토딜 하라니까.
그거 영웅, 영웅이에요?
아,
신화예요?
신화요.
와.
아, 그래요?
영웅은 이펙이 없어요.
아, 영웅 위치가 없어요.
네. 내려가서 한 번 더 밀게요.
아쉽네.
한 번 더 밀고 다리 내릴게요.
네.
예.
갈게요.
갱급이 되겠어.
삼 번, 삼 번부터 갈게요. 삼 번.
추가되네.
삼 번 침묵. 삼 번 딸.
끝. 어? 이런. 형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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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들어가면 안 되지. <laughs> 어?
아.
아이, 뭐야, 이거.
어? 뭐지?
그러게?
아, 죽네. 서브 들어왔습니다.
예.
일 번 더 갈게요, 일 번.
일 번 위에 있을걸요?
이 번.
내려왔나?
아,
예.
몰라, 들어왔네.
아.
들어, 들어가야 되나? 일 번 저거 아니고? 죽는다, 진짜.
떴어요.
아, 이 심심할 땐 이게 최고지, 분파가.
일 번 딸. 일 번 컷.
아, 형, 이거. 이 번 가볼까요?
정령 잡을게요. 삼 번, 삼 번, 삼 번.
저 점사요.
한 번, 손,
우리 치님 죽으셨는데?
지금 한 번 부활, 죽었, 한 번 죽었어요.
나이스 전보, 전보 고맙습니다. 이 번 딸피. 이 번 아웃.
이 번 아웃.
아.
할게요. 음.
우리 치유 맞고 있거든요. 우리 치유 맞는 거 좀 잡아주시겠어요?
네.
소부할 수 있게. 다리, 내, 다리 내렸네요.
또 왔네, 한 번 왔네요. 한 번, 한 번. 얌마. 마비 뭐니, 여기서.
이거 다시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.
공절.
아, 제발 마비.
네, 서부 들어왔네요.
아, 이거, 여기서 마비야.
일 번 딸. 일 번 컷.
그거 없어요.
삼 번 딸. 삼 번 컷. 사격 갈게요, 사격. 사격 이 번.
가야지.
컷. 꼭 정리할게요. 타라니스 애들끼리 나오는 것 같은데, 그죠?
음.
올라가셔서 다시 정비할게요.
뭘 먹고 그렇게 다 한꺼번에 집으신
버프 한 번만 주세요.
그러니까 나도 그걸 잘,
네.
뭐야. 뭐야, 한 방에 훅 갔지?
그러니까 다 그렇게 집으시던데.
응.
상자 나와요, 상자.
오 번? 너 뭐냐?
상자요, 상자. 상자 까주세요.
일 번 딸피. 상자 깝니다, 제가.
예.
아, 못 가겠네. 밑에 거 까이씨. 아, 불렀어.
어이, 뭐야, 이거. <laughs> 도대체 다 남아있어, 위에 있어. <laughs> 삼 번, 이리 와, 이 새끼야.
뒤에 애들 와요. 일 번부터. 일 번. 저 점사, 저 점사예요.
도망갔네요.
일 번
일
여기 밑에
찌.
번.
상자를 안 깠네.
일 번 딸, 일 번 컷. 오 번 갈게요, 오 번. <clears throat> 오 번 컷.
오 번. 어라? 이거 도망갈라 한다?
애들 또 나와요.
예. 지켜다니는 상자, 밑에.
밑으로 내려오세요, 다.
삼 번. 여기, 여기 들어가, 삼 번 들어가네.
이 번
밑에는요?
정령, 정령, 정령.
잘랐고요.
<clears throat> 내릴게요.
네.
아, 야.
불렀어. 아,
둘. 이와 삼 번.
수복달. 수복 컷. <clears throat> 삼 번.
컷. 죄송.
정상 갈게요.
이라비. 이거 새끼야.
음, 그냥 나갈게요.
예.
위에 거 여기만 좀 해놓을게요.
이솔아, 너 먹었지?
아니요?
안 먹었어? 누가 먹었지?
네.
다 먹었, 아,
어, 제가 먹었네요, 제가. 상자 다 까셨나요?
둘.
반대쪽 거 깔게요.
네. 이거 한 개 남았네요, 이게.
예. 음, 하나 남았구나.
쟤도 이거 안 깠지, 왜 폭탄을?
뭐, 이거 안 깠어?
제가 먹을게요. 어?
예.
상자 세, 저희가 다 깠네요, 세 개. 밑에 거 제가 깠고.
어.
이솔아, 애들은 내지 말아야지.
애들 나옵니다.
지금 나옵니다, 이제.
네. 다시 모일게요.
<clears throat> 갈게요. 들어갈게요. 고.
예. 한 번.
헐, 쌩 죽는다.
아이고.
아. 정령 잡았어요. 감사합니다.
자, 일 번 충이 없고요. 일 번 죽었네요. 시간 되시는 친구들 소합, 소부 한 번만요.
네, 제가 할게요.
아이야.
네.
점성 딸게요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, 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얘들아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어, 마비가 뭐.
점성 컷. 한 번 나왔어요, 한 번. 저 불렀어요.
아니, 뭔데.
정령부터 갈게요, 정령, 정령.
네.
예.
아,
도.
정령부터.
원장님.
정령 컷. 이 번 갈게요. 사격 갈게요, 사격.
이 번.
사격.
이렇게 좁은 데서 싸우면 우리가
안으로 들어오세요. 다 안으로 들어오세요. 다. 전부 다 안으로 들어오세요.
피가 안, 나- 안 들어가니, 원.
이 번 컷.
검성 잡을게요, 검성. 기갑 잡을게요. 밑에 다시.
이번에 밀고 십 분에 한번 내리면 됩니다.
기갑.
예.
네.
아, 엠 빨아먹는 거 봐라, 아주 그냥.
오이.
지금 내리면 안 돼요.
네.
예. 한번 정리해줘야 되나?
삼 번 나오네요.
음, 이런.
아, 은신했는데 이게 걸리네. 쟤는 왜 안 나오지? 지금 나와야 되는데.
그러게요. 빨리빨리 해야 돼.
아직, 아직, 아직 내리지 마세요.
네.
<clears throat>
예.
대기 중이에요.
그리고 사장님들 혹시 면제나 참, 참가 뭐 쓰실 수 있는, 또, 쓰실, 아, 네.
아까 면제 썼어요. 참가 가능해요.
그러면 무시하고 잡을게요. 얘네 무시하고. 스낙스 무시하고 잡을게요. 그냥 딜, 딜만 할게요.
내릴까요?
지금 내릴게요, 제가. 내리세요, 내리세요.
보고.
네, 갈게요.
저희 상자가 올라갈게요.
네. 스낙스 딜 할게요, 그냥. 끝까지.
예.
이거 사장님 드세요. 아무나. 끝까지 마시고.
이번 잡을까요, 먼저?
스낙스, 스낙스. 제가 먹을게요.
어, 손님 힐. 손님 왜 이렇게 힐이 없지?
어, 어, 우리, 우리 소희.
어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오, 원생님. 그래서, 왜 죽였어. 원님.
아, 손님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<laughs>
<laughs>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야, 승희야, 너 왜 이렇게 오랜만이냐?
얼른 빨리 죽여.
어?
죄송합니다.
아, 이 새끼 한 마리 이제.
쟤네들 왜 말을 안 해? 야, 너 상대 복수 안 해주고 가는 거야?
아, 저희요, 저희.
아, 네. 조용히 할게요.
이래가 뭐 저하 세 번이요.
이드가 먹여.
예. 삼 초.
<clears throat> 애들 나올게요.
애들 나와요.
정령 치지 마세요. 정령 제가 폭탄을 죽일, 죽일게요.
네.
예. 지금 일 번 대 갈게요, 그러면. 징계로. 나오네요.
저 점사네요.
일 번.
내려갔어?
뭐야, 저거.
야, 보호로 삼 번 마비. 보호 때문에 폭탄 한 방에 안 죽네.
일 번 따.
야, 야, 야. 아, 기가 씨. 짜증나겠네.
일 번 컷. 이 번 갈게요, 이 번. 이 번. 서브 한 번 해주세요.
아, 나이, 나이스.
이소라, 소보.
네, 또, 네.
어, 어, 이번 컷.
아, 나 마비네.
어. 아, 니가, 니가 잠깐 올라가야 한다, 지금.
어, 아이야.
아니, 안쪽에.
상가 제가 먼저 쓸게요.
삼 번 나왔네요. 뒤에 삼 번 나왔어요. 다시 이 번 나오고요.
어, 저기 저기를 건드려.
야,
일단 마저 잡으시면 돼요.
예.
다리 내렸어요.
이리 와. 짱놈.
위에서 때리네요.
다리 내렸고요. 잡으시면 딜하시면 돼요.
이 번이 미쳤구나.
위에 사격이요.
저 못 사겠네요.
이게 도망가는데?
그냥 딜하시, 코낙스 딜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예? 예? 예. 기랄게 그냥 카스트.
이소라, 너 면제 돼?
네, 네,
너 그러면 젤리 먹고 크낙스한테 파멸 날려.
네, 네, 네.
아, 헤인다 저거, 저거 위에서 저거, 지랄해, 저거.
날렸어요?
참네.
어.
Thank you.
그리고 면제 써.
네.
어, 저 떴어요.
어,
짱구님 어서 오시고요.
내려오고 있어.
네.
나머지 죽, 안 죽으셨죠? 네.
스낙스 탈출. 그냥 무시하고 잡을게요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아, 저 행들 저거.